여! 여냑입니다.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에서 페라리가 있다면 무슨 느낌일까요? 여러분은 상상이라도 해보셨을까요? 오늘 제가 리뷰해볼 차는 바로 페라리 사오팔 이탈리아입니다. 자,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죠. 페라리 사오팔 이탈리아는 이천십이 년에 출시된 슈퍼카이고요. 페라리 사오팔 시리즈는 역사상 최고의 페라리라는 별명이 붙을 정도로 페라리의 최고 수익 모델 중 하나입니다. 실제로 페라리 사오팔 시리즈는 파생 모델이 총 일곱 개나 있을 정도로 엄청 흥행했다고 한대요. 이번에는 기업 플라자에서 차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를 구매하는 방식은 이전과 동일한데요. 카딜러로 들어가 줄 겁니다. 보시면 페라리 사오팔 이탈리아가 있죠. 가격은 무려 일 유로 달러입니다. 와, 정말 비싸다, 그쵸? 우리는 돈이 많기 때문에 쿨거래 진행해 줄 거고요. 그러면 바로 차를 보러 가볼까요? 페라리 사오팔 이탈리아를 불렀고요. 확실히 사이버펑크 세계관에서 이런 하이퍼카라든지 슈퍼카라든지 그런 차들이 여기서 보이면은 되게 반가운 느낌이 있네요. 첫인상은 되게 친숙하고 반가운 느낌이긴 하지만 뭔가 페라리 로고가 이것저것 덕지덕지 붙어져 있는 느낌? 내가 페라리다 라는 거를 되게 홍보하는 느낌이 강한 것 같아요. 신세리컬처라고 적혀져 있죠. 바로 이 모드를 만드신 분이 신세리컬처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가 만들었다 라는 거를 보여주는 것 같네요. 덕분에 컨텐츠도 만들 수 있고 감사합니다. 외관은 다들 보셨나요? 보시면 이곳저곳 페라리가 정말 많죠. 여기도 페라리, 저기도 페라리. 근데 그나저나 타이어는 정말 예쁜 것 같네요. 아씨, 뭐야. 아, 또 얘 봐라. 너 어디 가냐? 너가 내 신차를 긁어? 어? 아, 씨. 아, 진짜 야랄났네 진짜. 잠시만요. 조금만 정리 좀 하고 올게요, 여러분. 좋습니다. 이제 차의 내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내부도 보시면은 나 페라리다 이런 느낌이죠. 아, 제발! 다시 보도록 할게요. 내부가 되게 로보틱한 감성이죠. 남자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차 디자인까지 제가 리뷰했던 모든 차들 중에서 가장 괜찮은 디자인인 것 같은데요. 이제 그러면 차를 한번 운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로가 깨끗한 모습이 정말 보기 좋고요.
뭔 소리지?
이런 게 바로 기업들이 모여있는 그런 도시가 아닐까요? 조금만 앞으로 갔을 때 제가 들었던 느낌은 어? 생각보다 차가 많이 무거운데? 그런 느낌이 강했던 것 같습니다. 원래 슈퍼카들이 엑셀을 밟았을 때 처음에 치고 나가는 그 속도가 정말 좋았던 것 같거든요. 근데 이 차는 생각보다 많이 무거워가지고 제가 이 차가 슈퍼카가 맞는지 싶을 정도로 헷갈렸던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차가 속도가 어느 정도까지 나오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일단 밟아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현재 보고 계시는 곳은 디엘씨 팬텀 리버티가 출시되고 난 이후부터 새로 생성된 지역이고요. 생각보다 다리가 엄청 길어서 여기가 최고속도를 확인하는데 괜찮은 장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최고속도가 보이는 것 같은데요. 최고속도는 제가 측정했을 때는 삼백사십사까지 나왔습니다. 그래도 생각보다 느리진 않다. 제가 주행을 하면서 계속 느끼는 건데 이 차는 굉장히 많이 무겁네요. 이 정도까지 무겁기가 쉽지가 않은데 엄청 되게 핸들링이 제 마음대로 안 되는 느낌이 강했어요. 사이버펑크 특유의 핸들링이 안 좋은 거를 잡아주는 Vehicle Handling이라는 모드를 제가 다운을 받아놓긴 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가 되게 핸들링하기 까다롭다가 제 생각입니다. 이런 거는 좀 감안하고 여러분들이 차를 타셔야겠네요. 오늘의 영상은 어떠셨나요? 확실히 차를 리뷰하면서 느끼는 건데 이 차의 장점은 이런 게 있고 그리고 단점은 어떤 게 있다. 저는 그래도 이런 컨텐츠를 진행을 하면서 차의 종류라든지 다양하게 알게 되어서 좋았던 것 같은데요. 다음 영상에서도 재밌는 컨텐츠로 다시 돌아올 거고요. 여러분들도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신다면은 제 영상을 쉽게 볼 수 있다는 사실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여냑이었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바이!